Check.
안녕하세요. 김씨네며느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 아가 옷을 바지와 위에도리를 만들려고 원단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가다를 어, 뜨지 않았어요. 가다를 뜨지 않고 기존에 있는 옷 가지고 그냥 재서 이렇게 대놓고서 그냥 간단하게 잘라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원단을 겉과 겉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웃도리를 저희가 어, 소매자락은 안에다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으셔서 원단을 이렇게 하면 앞판이, 앞판이든 뒷판이든 여기가 연결 부분이에요. 어, 여기 시접이 들어갔잖아요. 들어갔으니까 그냥 이 정도 여유 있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소매를 제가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목을 약간 덜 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제가 팔을 요게 이렇게 재서 이렇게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겉과 겉끼리 접은 상태에서 이제 밑단을 시접을 주지 말고 똑같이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이 잘라주세요. 이제 이거는 뒷판이에요. 뒷판이면 약간만 제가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약간만 이렇게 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 이제 소매를 자를 건데요. 소매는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원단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이 옆면 어깨선 부분이 맞붙여지게 여기가 연결이 되게. 음, 알았어. 이 소매도 한 번만 접을 거라 길이를 약간만 여유를 두시고, 어?
여기 어깨선, 여기 겨드랑이 선에서 약간만 올라가게. 그리고 여기는 어깨, 여기 어깨를 약간만 시접 잡고 이렇게 가위로 찝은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세요. 약간 사선으로, 사선으로 약간 내려가듯이 이렇게 되게. 이거를 똑같이 한 장 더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장. 이렇게 하면 이 소매자락에 이 여기 란에 여기가 이렇게 해서 재보시면 반 맞으면 맞아요. 이렇게 해서 웃도리는 앞판 하나, 뒷판 하나, 소매 둘. 그리고 제가 앞판에는 어 여기 이렇게 접어서 눌러 박음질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안 하고 앞판, 뒷판 기장이에요. 뒷판 기장이면은 한쪽과 한쪽이잖아요. 반 접은 상태가 요 정도 넓이 길이가 돼요. 이거는 제가 이따가 이 길이는 약간 조절할 거예요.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두 겹을, 두 겹을 그냥 이렇게 잘라주세요. 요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 센티미터 정도 넓이에, 어, 요거는 이따 제가 박음질을 하면서 약간 넓이와 길이를 조절을 할 거고요. 원단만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앞판 하나, 뒷판 하나, 소매, 위에 목 있는데 시보리. 소매도 똑같이, 소매도 똑같이 제가 이 넓이는 이따 조절을 할 거고요. 일단 어, 요 소매만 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점 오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넓이가 되게, 소매는 목하고 달리 조금 좁아도 돼요. 이러면은 소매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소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바지는 이렇게 반쪽을 잘랐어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해도 되고, 안 그러면 바지를 반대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겉과 겉이 마주보게. 요거는 가다가 되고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넣은 거예요. 이렇게 접게. 그래서 상태에서 바지 기장, 어, 시접, 시접 일 점 오 정도 주시고 여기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조금 올라가게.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 바지 이 넓이와 똑같이 하시면 안 돼요. 이 고무줄이 반이 늘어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그냥. 그래서 이 고무줄 높이에서 접어야 되잖아요, 시접을. 그러면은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주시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오바를 쳐서 이렇게 접을 거잖아요. 똑같이 대고서 한 장 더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고 바지 밑단에 이 바지에 여기 반대쪽 조금 여유 있게 제가 이따가 저기에서 자를 거고요. 이 상태에서 시접이 이거 몇 센티미터나 될까? 한 삼 센티미터? 이거 하나 더 잘라주세요. 두 장. 고무줄은 이거보다 입는 아기가 좀 더 작아서 이렇게 줄일 거예요. 이 정도면 되지. 여기 있는 부분 시보리 될 거예요. 이거를 반대로 겉에, 겉에 부분이 나오게.
겉에 부분에 나오게 해가지고 원단 겉이에요. 여기가 앞판 겉이에요. 여기 윗부분부터 이렇게 대고 오버 쳐주세요. 이걸 달아주는 거예요. 얘를 살짝만 당겨서 원판은 당기지 말고 그대로. 그러면 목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남는 부분은 잘라주세요. 그리고 뒷판, 뒷판도 똑같이 뒷판도 똑같이 겉, 겉이 나오게 해서 겉부분에 시보리 이 목 있는 부분은 살짝 당겨주, 당겨주세요. 원단은 당기면 안 돼요. 겉에 옷은. 이렇게 해서 뒷판, 이렇게 해서 앞판과 뒷판 어깨 부분, 여기 목 있는 이 부분하고 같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어깨, 어깨처럼 똑같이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목 부분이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똑같이. 이게 이렇게 해도 되고요. 원판과 원판을 연결해서 이 시보리를 길게 잘라서 하나로 연결하셔도 돼요. 눌러줘야 되겠다. 여기 소매, 소매를 먼저 할 거예요. 소매도 역시 핀 상태에서 여기 소매자락 아까 잘라냈지. 이거 소매도 똑같이 똑같이 겉과 겉이 마주보게 시보리 부분은 약간 당겨주세요. 잘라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그래서 여기를 맞잡아서 연결해 주세요. 이제 옷도리 옆부분, 옆구리 부분 붙여서 양쪽 다 이쪽 반대쪽도 쳐주세요. 그 다음에 소매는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셔서 안쪽에 껴서 겨드랑이 부분, 소매 안쪽 부분과 연결 부분 이렇게 줄을 연결을 해서 맞춰서 달아주세요. 돌아가면서. 소매는 항상 중간쯤 오면 여기 맞나 안 맞나 이렇게 재보시고 달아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서 연결과 연결 부분 맞춰서 달아주세요. 그 다음에 밑단, 밑단 돌아가면서 오버 쳐주세요. 바지, 바지는요, 통 있는 부분, 통 있는 부분 여기 오버 쳐주세요. 두 개 다 쳐주세요. 다리 부분이에요. 그리고 시리 부분, 시리 부분 돌아가면서 연결해 주세요. 앞판과 뒷판. 그러면 바지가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어, 아까 제가 밑단을 이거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밑단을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 그래서 만드시는 그 바지 사이즈에 맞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작게 해주세요. 똑같이 오른쪽 왼쪽 똑같이 사이즈 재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보리 되듯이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게 제가 아까 위에 옷과 약간 다는 방법이 다르지요. 이게 약간 원단에 두께가 있어서 밀려나는 감이 있어서 제가 이거는 먼저 미리 달아서 폭을 박음질을 안 하고 그냥 시보리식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뒤집어서 얘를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어서 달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러면 겉이잖아요. 이게 반을 접었으니까 겉과 겉끼리 마주보게 이렇게 해서 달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아까 이 시보리 부분은 약간 이 바지 통보다 적게 잘랐잖아요. 그러니까 바지는 자연스레 놓고 하고 이 시보리 감은 약간만 당겨주세요. 당겨서 이렇게 달아주세요. 반 정도 오면은 이렇게 한번 재보세요. 내가 어느 정도 약간의 당겨야 되는 건지. 이렇게 되게 반대쪽도 똑같이 뒤집어서 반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달아주세요. 달아주시고 이제 고무줄. 고무줄은 아까 쟀죠. 입는 아가에 따라서 접으시, 이게 사이즈를 재서 반 접어서, 제가 항상 어른들 옷이나 뭐 할 땐 이렇게 박음질을 하잖아요. 이거는 아가 옷이기 때문에 옷의 자체에다 오바를 먼저 쳐서 박음질을 할 거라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오바를 쳐주세요. 쳐주셔서 얘를 고무줄을 중간에 바지에다 넣으셔서 달아주세요. 고무줄을 이렇게 해서 바지에 맞춰서 이제 돌아가면서 고무줄을 어 약간 딱 당겨주세요. 옷은 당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달아주세요. 바지 주름이 골고루 갈 수 있게. 이제 이렇게 반 정도 오면 어느 정도 이제 고무줄을 당겨서 마저 달아야 될지 이렇게 사이즈를 한번 이렇게 당겨 보세요. 이렇게 당기셔서 중간쯤에 이렇게 잡으셔서 고무줄의 주름이 골고루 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이제 미싱으로 마감 처리하겠습니다. 이 해리감 단 부분에 여기가 이렇게 너플거리잖아요. 그래서 얘를 뒷판 쪽으로 넘겨서 요만큼만 눌러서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그렇게 누르셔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집어서 누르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저는 길게 누를게요. 소매 부분, 목 부분, 어, 밑단 부분 다 이렇게 눌러주세요. 밑단은 이렇게 접어서 음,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해서 뒤집은 상태에서 노루발 넓이 정도 되게 이렇게 이렇게 박음질 해주세요. 바지 제가 밑단을 어, 원형을 시보리를 만들어 가지고 달았기 때문에 뭐 눌러줄 건 없어요. 누르지 마시고 허리 부분, 허리 부분 고무줄 단 부분에 한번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서 아까 위에 옷 밑단처럼 한 번 더 눌러서 박음질을 해주세요. 저희가 이게 옷이 다 만들어 놓고 나니까 너무 밋밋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른쪽에 조그만 아가 주머니 하나 다 만들게요. 그냥 간단한 기레파시 하나 가지고 작게 만들 거니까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어, 주머니 사이즈를 얼마만하게 달 건지 아니면 안 다실 건지 그거를 어, 고민하셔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해서 달 거예요. 주머니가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꺾어서 한 번에 박음질을 할 거예요. 이렇게 위에 부분 이렇게 꺾어 주시고 이 옆, 옆에 부분에 이렇게 시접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냥 한 번에 박음질을 할 수 있게. 저희가 여기 다는 부분만 그냥 돌아가지 않게 주머니가 이렇게 표시만 해요. 여기 아까 시루시 표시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놓고 달아주세요. 여기 다리미로 꺾은 부분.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